안녕하세요. 간호사 설계사의 보험솔루션 메디컬 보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메디컬 보험의 제이쌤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가족을 위해서 보험은 열심히 가입해 두었는데 정작 그 안에 어떤 보장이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보험료, 과연 적정한 금액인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보험은 가입보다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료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도 있다. 암병동에서 7년을 근무를 했어요. 보험심사과에서 암환자 심사 내역을 심사를 했었거든요. 불필요한 특약은 빼고 제한적이던 보장은 보완할 수 있다. 전이암은 그룹이 얼마나 세분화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느덧 2025년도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요, 연말 정산이나 감사, 평가 준비로 바쁘고 병원에서는 건강검진 예약이 몰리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잘 받는 분들은 많지만요, 보험 점검은 한 번도 안 해보셨거나 몇 년째 그대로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보험 분석, 보장 점검이 꼭 필요할까요? 많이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저는 보험 설계사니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지만 그 이유를 들어보시면 분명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보통 한 가정이 내는 보험료는요, 가족 구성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월 30만 원 정도를 내는 가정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1년이면요, 360만 원, 10년이면 3,600만 원입니다. 이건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는 암보험도 있고 실비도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말씀하시지만요, 막상 보장 분석을 해보면 보장이 겹치거나 빠진 부분이 꼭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진단비는 충분히 들어있지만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같은 2대 질병 보장은 아예 없거나 보장 범위가 아주 좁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불필요한 특약이 중복돼서 보험료만 더 내고 있는 경우, 심지어 갱신형 보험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사실조차 전혀 모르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요, 이런 내용만 알아도 너무 도움이 됐다라고 만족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지출 관리와 보장 측면에서도 보장 분석이 필요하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시대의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암 진단비 중심의 보험이 일반적이었지만 요즘은 의료 기술이 발전하면서 치료 기간도 길어지면서 치료비 중심의 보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상세포와 암세포를 함께 공격하여 다양한 부작용이 있는 항암 약물 치료가 보편적이었다면 지금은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표적 항암 치료나 면역 치료 같은 비급여 치료도 있습니다. 예전 보험에는 이런 항목이 아예 보장되지 않거나 있더라도 아주 소액만 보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보험은요, 가입 당시의 환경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의 의료 현실과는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처럼 보험도 주기적인 점검과 업데이트가 꼭 필요합니다. 저희가 자동차를 운행할 때는요, 엔진오일, 브레이크, 타이어 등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점검하면서도 정작 우리 가족의 삶을 지켜주는 보험은요, 10년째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청구할 때 드러납니다. 이건 보상이 안 됩니다. 이 특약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보상금은 이 정도뿐입니다. 이런 말을 듣는 순간은 이미 늦은 겁니다. 보험은 고장이 난 뒤에는 손보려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미리 점검하셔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보험은 가입 당시 말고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은 채 그냥 자동이체로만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가족 지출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게 바로 보험료인데요. 그래서 가정의 재정이 어려워지면 가장 먼저 해약하는 게 보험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보험료는 결코 가벼운 지출이 아니기 때문에 보장 분석을 통해서 불필요한 특약을 줄이고 중복되는 보장을 정리하면 월 보험료를 절감하는 경우도 있고, 그럼 가계 전체의 지출 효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 꼭 한 번은 점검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요, 보험은 가입보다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보장 분석과 보험 점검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제가 보험 점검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새로운 보험을 가입하시라고 권유하는 게 절대 아니란 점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우리 가족이 몇 개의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매달 얼마가 나가는지, 어떤 경우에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경우에는 보상이 안 되는지를 잘 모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 정리만 해봐도 아, 이건 중복이구나, 이건 전혀 보장이 없네, 불필요한 보험료를 이 정도로 줄일 수 있구나 하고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있는 보험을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하기 위한 상담입니다. 현재 우리 가족의 보험 내용을 잘 알고 있고 지출 관리도 명확히 되어 있으시다면 굳이 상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내용을 들으시면서 우리 집 보험 보장 내용도 한번 정리하면서 보험료 지출을 제대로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은 메디컬 보험 채널 내부로 연락 주시면 간호사 설계사의 보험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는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